안녕하세요. 보라짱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본 전통 낫또를 사와봤어요. 바로 짠! 와우! 전통 볏짚 낫또를 사봤거든요. 해외 직구로. 일본 전통 볏짚 낫또의 맛은 어떤지 보라짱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なんだか急に腹が減った。
자, 한상 차림으로 차려왔어요. 먼저 미소 된장국, 그리고 함박스테이크, 그리고 김치, 그리고 일본 김, 그리고 밥. 이렇게 설명서도 이렇게 있고, 이분이 장인인가 봐. 볏짚 낫또 장인. 신기해서 한번 사봤거든요. 이렇게 생겼어. 일단 일본은 낫또를 진짜 많이 먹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생소한데 우리나라도 조금 많이 먹는 것 같긴 해요. 요새는. 저도 몇 번 먹어봤는데 진짜 건강에 좋잖아요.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궁금해. 어? 아, 간장도 다 있네. 간장도 붙어있어. 대박. 이 종이가 고무줄을 풀고. 냄새가 근데 장난 아니야. 근데 냄새는 진짜 장난 아닌데 먹을 수 있으려나? <laughs> 여기 일단 와, 장난 아닌데? 약간 똥. <laughs> 아이고, 간장을 한번. 아, 손에서 장난 아닌데? 큰일 났네.
간장을 일단 뿌리고. 근데 냄새가 진짜 청국장, 우리나라 청국장 버금가. 이거를 계속 돌려주자. 와, 나 이거 먹을 수 있을까? 나 청국장 잘 먹긴 해요. 이것도 먹을 수 있겠지 뭐. 몸에 좋은 거니까 먹어야 돼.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본이 장수 마을도 있고 오래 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 이유가 이 낫또가 아닐까 조심스레 추측을 해봅니다. 와, 참기름도 조금 넣어보고. 와, 장난 아니다. 보이시나요? 음? 냄새랑은 달라. 고소해. 아. 참기름 뿌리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느끼하면 김치 먹으면 돼. 낫또가 진짜 몸에 좋잖아요. 낫또의 효능이 첫 번째, 소화기능 개선, 그리고 두 번째, 뼈 건강 증진, 그리고 세 번째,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하고요. 그리고 네 번째, 면역력 강화. 제가 요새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서 장사하다 보니까 뜨거운 주방에 있고 그러다 보니까 면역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진짜 저한테 필요한 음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갱년기 증상 완화에 좋다고 합니다. 저는 뭐 아직 갱년기는 아니니까. 그리고 혈류 개선에 좋대요. 제가 다리도 많이 저린데 혈관에도 좋다고 하네요. 대박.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많이 많이 먹어야겠죠? 아유, 된장국을 뚜껑이 아예. 됐다. 아, 드디어. 뜨거운 걸 바로 뚜껑을 닫으면 안 되는데 바보같이 바로 닫아가지고. 그냥 미소 일본 된장 풀어서 뜨거운 물에 느끼할까봐. 오늘은 건강하게 잘 먹었습니다.